네, 똑같은 글로 생각이에요.
제일 익숙한 향이네.
네, 한 명씩 너무 무섭고 해가지고 아
어. 여기 샤도는 약간 엿기름 향이 더 많이 났거든. 근데 뫼르소는 상대적으로 꽃도
지효
됐다고 이렇게 얘기했는데 키도 백구십쯤 됩니다.
있는 것 같고, 그러니까 뭔가 좀 복합적으로
음.
그래서 근데 그때 한 잔 받아 먹은 게 너무 맛있어서
아, 뫼르소.
근데 자노는 좋더라고. 자노.
아,
뫼르소 진짜 모임에서 많이 겪을 수 있는.
제일 제일 최상급이니까 좋아요.
뫼르소는 어딜 가도 일 등 할 와인이야.
<laughs>
뫼르소 뜨면 사장님이 사 점을 주는 거지.
지금 느끼기에는 말도아이에는 끝맛이 산으로 시작해서, 아, 산으로 시작해서 단으로 빠지고, 얘는 산으로 시작해서 그대로 산으로 가.
음성적으로 많이 치우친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나는 월클도 아니고, 가격도 비싸지도 않고.
그렇네요.
뫼르소 지금 미쳤네. 달큰한 향이 그냥 그 고소함과 달큰함 그게.
그러니까 여기서 아까 우리 막
아, 사장.
그거 너무 좋던데요?
피노 아니에요.
뭔
<laughs>
이번에 대결 거기 안 나온.
네.
이거를
약간
음.
야.
나는 약간 마음이 그러니까 떠오르는.
그런 느낌 없어?
근데 나는 약간 달콤해.
그거 아마 다다음 빠르면 다다음 주 늦으면 아마 일월 말 정도에
나보다
약간 달콤한 딸기 느낌도 있고.
올 것 같은데.
나는
야, 근데 이거 진짜 달다.
미국 까슈 아니면 미국 멜론 같아요. 근데 굉장히 과일 느낌이라 오크 잘 써가지고 달다.
디저트 와인으로 마지막에 내도 괜찮을 것 같아.
아니 이거 여자 여자 꼬시 그러니까 메를로.
전 이거 케이크랑 같이 낼 것 같아요.
미리, 미리 생각하시는 거예요?
코케이크랑.
맞춰봐.
들고 왔을 때 들고 온 초콜릿 미국 나파 얘기하신 거 아니에요?
나 근데 이거 나, 나는 내 경험으로 이거 못 맞춰.
나는 미지의 와인이야.
나도.
미지의 신대륙.
별 초콜릿.
근데 그 뉘앙스가 좋은데.
약간 그런 거 초코 초코 초코면서 얘는 좀 더 초코 초코 하긴 했는데 얘는 베이스가 뭐였어요?
남들 이제 들었는 걸로 이거를 말한다기에는 이거는 내게 아니잖아. 그래서
까쇼.
까쇼
까쇼요?
나는 그냥 못 맞춰 이거.
백 퍼센트예요.
여러분, 이게 생판 처음 보는 생산자의 생판 처음 보는 기법으로 만든 산지오 메를로거든요.
에?
오 맞춰.
맞죠? 아, 제가
산지오 멜로. 저는 이거 지금도 딱 그냥 떠올라요. 그냥 그 케이크에 그 초코 이렇게 버무려진 거 그 위에 딸기 하나. 딱 그 느낌.
사실 저 같으면 저거
웃긴 게 레드 와인이 세 개 다 꼬스 꼬스 꼬스프
예.
근데
냄새가
전 약간 약간 누룽지 느낌.
장시아로 예, 제가 그래요.
예.
아예
네, 누룽지 누룽지 확실히 있어.
누룽지 느낌. 와, 근데 이거는 또 약간 과실 주스 같아.
근데 맛은 나 맛은 조금
아, 설거지하기 귀찮다.
내가 하면 되잖아.
향에 비하면 단조로워.
너 내일 출근하니까 나 멋있다.
아, 아.
아,
아니, 출근을 가야 멋있는 거지.
생산자의 기본급의 특징이야.
멋있는 게 아니라
맞아, 우리 그때 모임에서도 그랬었는데 어.
향은 허미에 싸대기 때려. 그냥 평범한 생산자의
맞아요. 향은 진짜 취향.
스타일링이
맛은 맛이 없다는 거야. 똑, 똑 떨어져.
그니까. 예. 이게 또 약간 또 마시기 편, 그러니까 샹보레 마시기 편함이랑 다른 또 마시기 편함이.
그때 내가 얘기했잖아요. 저희 그때 송년 모임 왔었던 저 뒷테이블에 그 연희님이라고 미용.
근데 조금 더 농축적인 느낌이.
이거 필살기.
작가님이 그 쓰신 그 생산자의 투칼론 vineyard라고 해서 까쇼 백 퍼센트가 올라왔는데 투칼론 vineyard.
와.
근데 여기 이게 백십만 원 팔더라고요, 한 병에.
근데 겹치는 와인 하나도
얘는 유명한 애는 아닌데
아니야. 근데 이게 더, 더 직관적.
와인비드에서 똑같은 거 vineyard 그
직관적이야.
그러니까 이거는 조금 풀어진 느낌인데 아직 여기는 좀 응축돼서
빈티지는 십이 빈을 해서 이백오십 불?
아, 맞네.
개념이 달라.
꼬릿한 게 얘가 제일 익숙한 맛이야.
어.
그래서 그거 세금 다 내고 환경하니까 한 오십만 원 언더로 나오더라고요.
아, 익숙한 맛 뭔지 알겠다.
대접도 못 받고 그 한 병을 식검으로 날리잖아요. 제 생각에 그게 다 녹아서 되게 비싸질 것 같아요.
야.
좋아요. 좋아요.
아니 그러니까 딱 그런 느낌이에요.
제가.
모임 가면 만날 수 있는.